이동. 빠르게 이동.
예, 네. 네.
자, 빠르게 이동을 합시다. 이동을 하시고 1구는 집에 있고 나머지로 일단은 채굴을 보내시고,
아, 이 새끼. 아, 뭐, 겁나게, 자식들.
채굴을 보내시고 이게 채굴이 다 끝나기 직전에 때려버리면은 그 남은 시간 우리가 먹을 수 있어요. 좀 꼼수 아닌 꼼수가 있습니다.
얘네들 날릴까요? 냅둘까요?
얘네 날려도 되고 냅둬도 되고 얘네 덤비면은 박살내면 됩니다. 그냥 아니면은 얘네 채굴하는 거 있잖아요.
네.
이거 게이지가 거의 다 거의 다 끝났을 때쯤 때려가지고 글로 내가 들어가잖아요.
예.
걔 부대를 부시고 그러면은 그 남은 시간을 내가 먹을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내 거를 약탈을 하려 그러면은 좁히면 되고요.
음,
어.
이게 병력도 다 빼놨네. 이게 바본데, 이거 500명 이상씩 저기 하는데, 사망됐는데.
그 다음에 지원은 꾸준히 눌러주셔야 됩니다. 지원은 꾸준히 눌러주셔야 되고. 자, 내가 지나? 왜 이렇게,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지. 탱크구나. 아, 이게 이래서 비행기 가기가 되게 애매해요, 진짜.
어, 이 새끼 파란 거 먹었다. 오, 유닛도 있다.
자, 또 떨어지고,
아씨, 공격하려고 했는데 와유네.
지원을 꾸준히 눌러주세요. 지원을 꾸준히 눌러주시고, 정 안 되면은 얘네 캐고 있는 거 막타를 노리세요. 막타를 노리시고, 이게 좀 의외로 주법들이 미사일 간 양반들이 좀 조심하셔야 돼. 미사일 갔는데 상대 탱크, 무과금 탱크한테 뒤통수 맞거든요.
<laughs>
개빡칩니다, 진짜. 저도 지금 무과금 탱크한테 막혀가지고 지금 아, 비행기로 바꿔야 되나 엄청 고민 중이에요. 템만 바꾸면 되는데.
미사일, 미사일이, 그렇죠. 미사일이.
10초, 12초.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떨어집니다. 이거 빨간 동그라미 떴을 때 딱 거기 손가락 얹어놓고 기다리시면 돼요. 빨간 동그라미 글로 빵 떨어지니까.
음,
자, 또 떨어집니다.
아이고. 아, 지그동 자꾸 타이밍이 안 맞아. 이거 드세요, 이거. 지그동 밑에 거, 그거 뭐냐, 파란 거 드세요, 파란 거. 저거 회색으로 돼 있는 거 먹다 만 거거든요. 회색 돼 있는 거 드세요, 회색. 회색 돼 있는 거 지금
야, 이 새끼 또 왔네.
이런 거 드시면은 이거 한 10초만 있으면 저거 공짜로 먹을 수 있거든요.
아까도.
요런 거. 남이 캐다 만 거라서 드시고, 그 다음에 저거를 치워놔야지 또 운설이 떨어지니까 좀 치워놓고, 애들 때리는 놈들 있으면은 연체세 좀 올려줘요. 그래야 가서 족치지. 이 새끼가 미쳤나be. 아, 진짜 비행기로 바꿔야 되나? 아, 못 이기는 앤가? 튀어야겠네, 그러면.
걔 뭐예요? 걔 지금 때렸던 애 1군이 뭐지?
1군 전투기, 저, 아, 미사일이요. 예.
음,
미사일인데, 보자. 얘가 미사일이 36이, 아, 비행기 36이야. 비행기 36. 비행기 36인데, 저거를 아마 고투가 와서 처리해줘야 될 것 같고, YU한테 자꾸 가네.
음,
건방진 놈이. ICU구나. YU가 아니구나. 그러면은, 얘도 좀 때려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자. 내무장관 1분 20초. 이게 멀리서 기지만 보내가지고 그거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보자, 보이스 진행자.
네.
그래서 걔네 기지를 멀리서 좀 쪼패긴 해야 돼요. 쪼패긴 해야 되고,
음.
또, 우리 기지를 때리는 놈이,
근데 지금 파란 거 어느 정도 먹은 놈이 없네요. 뺏을 만한.
이제 파란 거 먹을 놈이 없어가지고 약탈을 하러 댕기죠. 저희 기지를.
음, 여기 있다.
얘를 드시면 됩니다. 얘를.
아, 오케이. 찾았다.
아, 얘네 또 설치네, 또 설치.
근데 기지 때려도 점수 올라가나요?
기지 때리면은 그 기지 위에 떠 있잖아요, 이게 자원이.
네. 네네.
그거를 약탈해 올 수 있어요. 이기면.
어, 어.
예. 이기면 약탈해 올 수 있어서 그걸로 점수를 먹을 수 있죠. 얘는 41 미사일이요. 41 미사일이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보면 전투력을 내가 이길 수 있으면은 상대 기지 터는 게 더 빨라요.
그쵸. 기지 터는 게 빠른데, 이 새끼가 가속을 겁나게 쓰네. 어,
자, 요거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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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내무장관이 들어왔으니 받고. 그리고 보자. 집 앞에 또 떨어졌는데, 내 기지 털렸나? 설마? 아, 진짜 비행기로 바꿔야 되나? 개나 소나 터네. 비행기로 템 바꿔야겠다. 아, 비행기로 바꾸고, 앞디바로 바꾸고, 채집하고, 불러서 앞디바로 바꾸고.
아, 씨.
또 쳤고, 그다음에, 아, 약간 71개까지 먹었는데.
아, 가속이 엄청 후달리네. 또 일로 튀고, 아, 병원을 10시간 정도 하면은 지원이 얼마 들어오나? 10시간씩 하면 되겠다. 이거 병원 관리 하셔야 돼요. 병원 관리. 병원 관리 좀 하셔야 되고. 그리고, 보자. 얘들이 누구지? WLW? 얘네가 일부러 우리 거만 노리네.
걔, <laughs> 몸게임 또 조직이 있어.
자, 그러면은 우리도 좀 해줘야겠는데. 일단 옆집을 더블동 갔으니까 냅두고, 이 상태에서 우리 치는 놈. 요 빨갱이 놈을 조진다.
근데 아까 같이 많이 이렇게 파란색을 많이 먹은 놈이 없네요.
여기 있어요, 여기.
아, 20개짜리, 아, 몸게임이네.
여기, 여기 하나 있습니다.
몸게임 될 뻔해.
15개짜리 있습니다.
갑자기 다 왜 이렇게 조용해졌지?
네.
지금 다들 먹는다고 정신이 없어.
나 겁나 뺏어 먹고 있어, 지금.
응, 이거 약탈해서 먹는 쪽으로 가긴 해야 돼. 이게 기지가 터져버리면은 애들이 그게 되거든요. 쥐가 들고 있는 지금 기지 위에 숫자 카운팅 떠 있잖아요.
다
그게
네.
뺏기더라고.
다 날아가요. 다 터져요, 다. 기지가 터지면. 그래서 그 전에 도망가
터졌네, 저 새끼. 어, 아, 몸게임이 뺏었네.
내구도를 준비를 해놔야 돼요.
몸게임, 몸게임, 몸게임. 몸게임이 점수 잘 내니까. 저는 아까 1등 해놔갖고.
아, 이거를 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요?
여기 이 친구를 정리를 좀 해.
사이드로 빠져요, 사이드로.
예, 센터에 있는 제가 저희 거만 노려서 지금 뺏고 있어.
이게 안쪽에 그 파란 거 먹으러 갔다가 털려.
저희가 1등 하려면은 쟤를 털어야 돼요. 쟤네.
차라리 사이드 가는 게 나아.
예, 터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 거만 노리고 있어.
닭동무 <laughs> 때리는 거 봤어.
아니, 누구 나 살려달라.
네?
나 날라갔어.
저기 냐옹이맹에
누, 응.
이제 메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좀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이 사람 거를 털어 먹으면 될 것 같아, 이따가.
What?
레옹이요?
저예요, 저.
네.
자, 요거랑 노란색은 같은 서버니까 냅두고.
저 새끼.
아, 11개짜리 쟤를 어떻게 털어야 되는데.
아, 8개짜리 있다, 8개짜리. 저를 지금 만두랑, 만두님.
걔 내가 노리고 있던 앤데
운석이 떨어졌으면.
아이씨.
메리 다 훔쳐가고 있어.
누가 온다, 누가 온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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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 고급기지 이동으로 튀세요. 고급기지 이동으로. 그게 정답이야.
닭동무 밑으로 숨어야겠다.
어, 멜 뺏겼다.
아이씨, 짜증나네.
지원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904. 904 먹어도 되잖아. 이거 먹어야겠다. 아이씨, 졌네.
아, 왜 졌지?
흠.
바로 옆에 있네. 되게 차니까.
또 튀고. 아, 전투력이 낮으니까 짜증나네 정말. 과금을 더 해야 되나. 요거랑 우리가 지금 다 어디 있지? 다 사방에 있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 들어가.
23개짜리. 아, 저것 때문에 1등은 힘들 것 같고.
우리가 1등 힘들다고요? 몸게임 겁나게 하고 있던데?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좀 우리만 털어먹는 애들이 있어서 쟤네들 빨리 터트려서 저거 다 압수 안 하면 저희가 집니다.
어,
무조건 집니다.
어느 쪽이요? 몇 시?
12시 저기 좌표 있는데.
음,
잡혀있는데, 아, 여기 24개, 이 새끼, 건방진 새끼.
아, 나도
네.
생각보다 방언 오르는 친구들이 많구나.
터지면은 기지에 머리 위에 있는 거 다 터질 거고.
저 밑에 거 안 돼.
아, 이 새끼,
뻥
나이샤.
터졌고, 터지면서 운석 들고 있는 거 다 튕겨나갔고, 운석 다 튕겨나갔고, 어차피 구상에서 뭐 상관은 없는데 기분의 문제라서.
두 개 남았네.
그렇죠. 그러면은 WW 뭐였지?
음.
얘네가 연맹 이름이?
WLW,
그러면 걔네 기지만 족쳐야겠네. 그래? 기분이 나빠서 안 되겠네.
이 몸게임한테, 몸게임이 와야 되는데, 씨.
WLW가
부캐 구상 못하겠는데, 나?
안 돼요?
그거 기둥 위주로 드세요. 그 검은색 기둥. 그 장판이랑 옥장판이랑 검은색 기둥 위주로 먹으면 좀 괜찮아요.
저기 위에 떴다. 라이트 먹어요. 위에 거. 두 개 떴네.
너만 약탈하냐? 나도 약탈 좀 하자.
자, 얘랑 W, L, W 또 없네? 그러면은 니기지 또 탄다.
뭐야, 누가 우리 집 오는데? 아, 아, 없구나.
자, 갔고 그러면은
다이아가 이런.
눈깨미 37개 먹어놨네.
또 다시 다음 먹잇감이 얘랑 이 친구보다는 W 머시기 저쪽이랑 둘 좀 모아둔 애들이 있을 텐데. 여기 있네. 아, 이거 뺏겼구나.
에이, 겠다.
내구도 빠진 사람들 내구도 수리를 좀 하셔야 될 텐데.
여기 있다, 이 새끼 10개짜리.
음.
10개짜리.
아,
자, 후다닥 때려서 이겼으면 좋겠네. 이기면은 다 터지는데. 터졌네.
상- 상지, 아까 상지 거 내가 스물 몇 개 뺏어서 뺏질 못하겠네.
도망가야지.
미안해갖고.
도망가고, 자, 다음 파랑을 좀 들고 있는 이 친구.
여기, 그 6시 쪽에 상지라고 있는데, 얘 거를 뺏어야 되는데, 사실.
미안. 아, 고양이 집인데 뺏으려니까 되게 미안하네. 이 친구는, 이 친구도 미안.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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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이 안 돼, 춘이 안 돼, 춘이. 아, 아, 됐다.
됐다. 이 새끼 뚫렸다.
아,
10개짜리. 어, 이 새끼. 되게 기분 나쁘네.
터졌고.
작동모 위에 그거 있는데. 다이아몬드?
아, 기지 터지면은 내 거 뿌려지는 것까지 보여주고 가야지.
큰 거.
봅시다.
우와,
기지가
예.
이 파란 거 엄청 생겼다. 채집, 채집, 채집.
기지 터지면은 이렇게 가요.
6시 쪽에.
내 기지가 터지면은 자기가 들고 있는 거 다 뿌려져요, 바닥에.
좀 터졌어요. 이 새끼, 건방지.
그 다음에 봅시다. 또 어차피 구상은 했으니까 사냥 위주로 갈 건데,
이 새끼, 귀 잡네.
이 친구에서 내가 이기나? 지나? 모르겠네. 자, 등수를 좀 보고. ONL, WP2, ONL, WP2. 아, 이거 떨어지자마자 기지를 털면은 좋긴 한데.
<laughs> 지금 기지도 비워놓고 다, 네 마리 다 채집하고 있어요. 설마 내 기지 올까 싶어서.
오른쪽 저거 뭐냐, 토끼집? 제가 갈 수 있긴 해요. 토끼집. 오른쪽 토끼집 갈 수도 있고. 그다음에 OLL.
네, 우리 1등 할 것 같은데, 지금?
아니에요. 점수 엄청 차이 많이 나서 더 패야 돼요.
어, 그래요?
아, 차이 많이 납니다. 저희 3등이에요. 3등. 2등도 아니고 3등이에요.
어우, 씨, 이건.
파란 거 어딘가 짱박해서 모으고 있는 애들이 있을 텐데.
아, 도망갔어. 18마리.
이거 우리 편이고. 이게 도망가서 부대만 딱 보내가지고 기지 팡팡팡 쳐가지고 모아오는 애들이 있거든요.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이 새끼. 이 새끼.
이게 범위 안에서는 이사만 하면은 솔직히 그게 빠지질 않아가지고 그 방법으로 모으는 방법도
이렇게. 오케이. 알렸어. 알렸어, 알렸어. 알렸어. 아, 또 도, 아, 짜증나.
너는 미사일이니? 미사일이네. 아, 바꿔오기 귀찮으니까 딴 데 가야지.
도망가서 뺏어가야 돼.
아, 기지동 다 썼구나. 고급 기지동을 다 썼네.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몇 분 남았죠? 8분 남았고. 자, 순위가 지금 3위인데 역전은 힘들 것 같고,
아, 그래요? 그래서 아까 오전에 우리가 2위 해놔갖고.
역전을 하려면은 기지 좀 들고 있는 애들을 아까부터 좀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돼가지고 얘네가 튀었어요. 외곽으로 다 튀었어요. 지금 이거 범위 동그란 범위 안에만 있으면은
네.
이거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튀면은 되긴 하거든요. 그거를 찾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안 보여요, 이 새끼들.
외곽 어딘가로 튀었을 텐데.
그래, 아니, 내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놈은 몽깨미랑 같이 다굴 쳐야 되는데, 씨, 기뻔했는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외곽에 숨어 있는 놈이 있을 텐데.
여기 39개, 아, 여기 몽깨 왔다.
이게
여기로 가서 다구리 쳐야 되겠다.
이게 여기서 국회 쪽 여기서만 파란색이 나오니까 기지는 아예 여기 외곽에 있는 상태에서 1군만 나와가지고 파란 거 튄 거 집만 털고 집만 털어가지고 파란 거 싹 들고 모으고 1군 나가서 또 털고 모으고 요로 한 다음에
아, 아, 빼야겠다.
야, 이 새끼 도망갔네, 씨. 새끼.
여기 범위로만 가가지고 기지를 여기 뿅 숨겨놓고 그러면 나중에 점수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뭐.
죄송합니다.
일단은 온철은 요렇게 하면 되고.